자, 이게 누구나 이게 코가 튀어나온 걸볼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이 아닌 걸 여러분들 10초 후에 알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뒷면을 보여줄 겁니다. 뒷면이 팩트 합니다. 뒷면이 사실입니다. 예. 네. 오케이? 잘 보세요. 스탑! o 잠깐 해주세요. <laughs> 자, 이게 팩트 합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뭐냐면 이거는 진짜 종이 다리 안면입니다 코가 튀어나왔죠? 예, 네. 사실입니다. 공이 튀어나왔는데. 근데 이, 이 작가가 뒤로 돌립니다. 종이탈 뒤를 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종이탈이니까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종이탈이니 어떻게 되죠? 뒷면은 코가 들어가 있죠? 움푹 들어가 있죠? 앞면이면 코가 튀어나오죠 요게 종이탈의 앞면입니다. 코가 튀어나와 있는데, 뒷면을 돌리면, 뒷면에 들어간 게 보입니다. 한 1초 정도 보입니다. 보이는데, 좀더 보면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죠? 우리가 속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브레인이 만들어낸 세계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바깥세상의 팩터를 보는 것이 아니고 그걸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코가 튀어나온 건니얼입니다 사실입니다. 자, 눈 해보세요. 자, 뒷면을 보여줄게요. 중요하 뒷면이 튀어나오게끔 우리가 바깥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자, 잘 보세요. 뒷면이 보이죠? 뒷면이 보이죠? 근데 팝업, 튀어나오죠? 튀어나오죠? 눈뜨고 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마이 oh 사이언스. 우리가 눈 뜨고 당하고 있는 겁니다. 뭐에 당하느냐 하면 우리의 기억에 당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코가 들어가는 걸본 적이 없잖아요.